마늘 깠는데 요 꽁다리 있죠? 요 꼭지 이거를 여기에 놓고 밀어버리면 이렇게 깔끔하죠. 하나 또 요걸 갖다 여기 갖다 놓고 밀고 밀고 이거 까맣잖아요. 이거를 밀고 채칼에다가 밀어요. 이렇게 편하네요. 밀고 또 밀고. 와, 손으로 사는 것보다가 아주 잘하네. 속도가 빨리 나와요. 쥐고 짝. 쥐고 딱, 쥐고 딱, 이렇게 하얘지잖아요. 꼭지를 노란 걸 이렇게 딱 따고 따고. 내일은 마늘을 가을에 심잖아요. 까면서 껍질이 잘 안 벗겨지는 거는 내일 조금 심어 보려고 몇 포기만 한번 심어 보려고. 그렇게 굵어지지는 않을 거예요. 이만큼 해놓고 여기도 요렇게 나오잖아요. 여기 까만 거. 근데 굉장히 손으로 한 것보다 더 얇게 얇게 나왔어요. 놓고 꼭지 따고 또 따고. 어? 가감하게 딱 날리면 한 방에 되는데 너무 많이 깎인 것 같아갖고 아까워서 살살 하면은 한 방에 안 되더라고요. 마늘 이걸 꼭지라 하나요? 뭘 하나요? 마늘 대가리 딴다고 그러나? 마늘 밑동 따기 채칼로 한 방에 금방 하네요. 아, 잘한다. 오, 쉽네. 아주 쉽게 금방 따. 이거 면도칼, 아니 면도칼이 아니고 가도로 하려면 시간이 한참 걸리는데.